기술을 넘어 영혼을 울리다. 십 대 소녀 빈예서가 증명한 트로트의 미래와 세대 교체의 서막. 일. 전율의 서막 기술이 감정을 앞섰다는 혹평을 성장의 자양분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다시 한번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고 있다. 그 중심에는 가녀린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폭발적인 성량과 열 살 남짓한 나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을 지닌 괴물 신인 빈예서가 있다. 엠비엔 현역가왕 삼 무대에 그녀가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대중과 평단은 그저 또 한 명의 노래 잘하는 아이가 나타났다고 생각했다. 예선 무대에서 선보인 연정은 완벽에 가까운 음정과 화려한 꺾기 기술로 청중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평가는 의외로 냉철했다. 기술이 감정보다 앞서 있다. 기교는 화려하지만 가슴을 울리는 한방이 부족하다는 뼈아픈 지적이 나온 것이다. 이는 어린 나이에 성인 가수의 창법을 완벽히 복사하는 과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감정의 공백에 대한 경고였다. 완벽한 다이아몬드처럼 빛나지만 그 속에서 느껴져야 할 따스한 온기가 결여되었다는 평가였다. 보통의 성인 가수들조차 이런 지적을 받으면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거나 혼란에 빠지기 마련이다. 그 지적은 비수가 아닌 빈예서라는 거친 원석을 깎아 내는 정교한 정이 되어 돌아왔다. 그러나 빈예서는 달랐다. 그녀는 무대 뒤에서 자신의 무대 영상을 수백 번 돌려보며 소리가 아닌 마음을 전달하는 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이. 데스매치의 대반전 공기 반소리 반의 마법과 절제의 미학. 단 한 명의 패자도 용납하지 않는 잔인한 데스매치의 순간. 강적과의 대결이라는 중압감. 그리고 지난 라운드의 혹평이라는 이중고 속에서도 그녀의 눈빛은 이전보다 더욱 단단하고 깊어져 있었다. 빈예서가 다시 무대 중앙에 섰다. 관객들은 그녀가 다시 한번 고음 폭격을 퍼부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빈예서는 모두의 허를 찔렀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심사위원석에서는 숨막히는 정적 뒤에 짧은 탄식이 터져나왔다. 빈예서는 예선에서의 화려했던 기교와 과도한 바이브레이션을 과감히 덜어냈다. 대신 그 빈자리를 이야기와 세밀한 호흡으로 채웠다. 인위적으로 짜낸 슬픔이 아닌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숨을 불어넣는 이른바 에어가 섞인 창법을 도입한 것이다. 고음에서 힘으로만 밀어붙이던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 때로는 속삭이듯 애절하게 읊조리고 때로는 터져 나오는 울음을 참듯 소리를 갈무리하는 그녀의 노래는 현장에 있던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극찬이 쏟아졌다. 기술적인 완벽함의 절제라는 최고의 기술이 더해지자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곡을 넘어 하나의 숭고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다. 이는 단순한 창법의 변화가 아니라 노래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성숙해졌음을 의미했다. 삼. 압도적 승리. 그리고 심사위원을 전율케 한 천재적 전략 결과는 가히 충격적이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이자 수년간의 무대 경험을 가진 노련한 상대를 앞에 두고 빈예서는 압도적인 점수 차를 기록하며 다음 라운드 진출권을 따냈다. 투표 결과가 전광판에 비치는 순간 심사위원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자리에서 일어나 경의를 표하거나 머리를 감싸쥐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한 심사위원은 상기된 얼굴로 단 한 번의 피드백만으로 자신의 창법 전체를 수정하고 그것을 생방송과 다름없는 긴장감 속에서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것은 기성 프로 가수들에게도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이라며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 재능을 타고난 아이를 넘어 곡의 구조를 파악하고 대중의 심리를 읽는 천재적인 전략가이자 타고난 아티스트라고 평했다. 특히 심리적 압박이 극에 달하는 데스매치 상황에서 보여준 그녀의 평정심은 강철 멘탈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기에 충분했다. 자신의 약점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응시하며 짧은 시간 안에 이를 극복해낸 서사는 빈예서라는 브랜드에 강력한 드라마틱한 힘을 부여했다. 이제 대중은 그녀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는 성장 그 자체에 열광하기 시작했다. 사. 엠지세대가 소환한 트로트, 새로운 문화 현상의 중심. 빈예서의 등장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 탄생을 넘어선 사회문화적 현상으로 읽힌다. 과거 트로트가 특정 연령대만의 전유물로 여겨졌다면 빈예서는 세련된 감성 해석력과 트렌디한 무대 매너를 바탕으로 엠지세대까지 트로트의 영역으로 끌어들이고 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각종 숏폼 플랫폼에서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소위 알고리즘의 지배자가 되었다. 젊은 층은 빈예서의 노래에서 낡고 오래된 장르로서의 트로트가 아닌 K-소울이자 힙한 감성으로서의 가능성을 발견한다. 이는 트로트의 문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발성과 감정선을 결합한 빈예서만의 독특한 스타일 덕분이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꺾기와 현대적인 팝발성의 절묘한 조화, 그리고 가사의 함축적 의미를 곱씹게 만드는 전달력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이정표와 같다. 업계 관계자들은 빈예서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의 연령대를 획기적으로 낮추는 동시에 장르의 예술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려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K-트로트의 기반을 닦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오. 최연소 가왕을 향한 찬란한 여정. 트로트의 미래가 되다. 이제 모든 시선은 빈예서가 과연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느냐에 쏠려 있다. 현역가왕 삼의 강력한 우승 후보를 넘어 그녀는 이미 대한민국 최연소 가왕이라는 전무후무한 타이틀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고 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를 반짝하고 사라질 일시적인 신동으로 절대 치부하지 않는다. 그녀가 보여준 학습 능력, 감정 통제력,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를 즐기는 여유는 성인이 되었을 때 더욱 강력하고 파괴적인 예술성을 가질 것이기 때문이다. 빈예서는 현재 트로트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지점이자 훗날 대한민국 가요사에서 거대한 산맥으로 기록될 제목임이 분명하다. 노래가 시작되는 단 일 초의 찰나, 객석의 소음을 잠재우고 모두를 숨죽이게 만드는 압도적인 카리스마. 기술의 화려함을 버리고 영혼의 울림을 택한 영리한 천재 빈예서. 그녀가 써 내려가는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겼을 뿐이다. 대한민국은 지금 작은 거인이라 불리는 한 소녀가 살아있는 전설이 되어가는 위대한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다.